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사용 기간만 구 개월, 공병은 무려 일곱 개. 제가 진짜 입이 닳고 아프도록 칭찬하고 사용해왔던 제 인생 데일리 토너패드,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기다려주셨는데요. 드디어 드디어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 당장 제품명을 소개를 해드리지 않아도 저를 오래 꾸준히 봐주셨던 분들이라면 어? 그거? 분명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의 브랜드는 스킨케어 찐 맛집 아드망이고요, 여러분. 사실 토너패드 잘알들이라면 입소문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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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브랜드인데 광고나 홍보를 많이 하지 않는데도 여러 간증 후기들이 막 넘쳐나가지고 재구매율이 정말 정말 높은, 정말 나만 알고 싶은 약간 스킨케어 맛집 이런 느낌이거든요. 요즘 유행한다는 제품을 이것저것 막 쏟아내는 그런 브랜드가 아니라 한 가지 제품을 정말 공들이고 성분 하나하나 생각해서 제작하는 장인 브랜드 느낌입니다. 저도 아드망이라는 브랜드를 토너 패드로 처음 시작해서 알게 됐지만 사용해보면 사용해볼수록 얼마나 피부에 대해 고민하고 제품에 녹여냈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브랜드 소개는 이쯤으로 해두고 제가 이렇게 극찬하는 아드망 토너패드에 대한 설명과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여러분. 저와 저희 회사 식구들이 정말 많은 노력을 통해서 얻어낸 역대급 마켓 구성 할인율까지 지금 모두 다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미리 스포를 하자면요. 최대 할인율 사십 퍼센트에 전 제품 무료 배송입니다. 아주 기대가 많이 되시죠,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너 패드는 아드망 베르가못 포어 클리어링 패드 그리고 마린켈프 아쿠아 모이스처 패드인데요. 여러분, 일단 제 패를 조금 까고 시작을 하자면 제가 반년 동안 개인적으로 사용한 패드의 공명이 짜잔! 요 정도입니다, 여러분. 평소에 여러 제품을 테스트하고 사용해보는 뷰티 유튜버로서 사실 공병이 나온다는 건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왜? 어떻게 이렇게나 공병이 쌓일 수 있었는지, 그리고 제가 왜 이 패드를 데일리 패드로 그렇게나 추천을 하는 건지 지금 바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각각의 패드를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느끼는 아드망 토너 패드의 전체적인 느낌은 자극적이지 않지만 본연의 기능에 충실하고요. 내가 매번 피부 상태가 다를 때도 굉장히 부담 없이 손이 가는 그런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도 한 뷰티 유튜버로서 피부 상태에 따라서 진정용, 미백용, 탄력용 이런 여러 고영양 스킨케어들을 많이 사용하긴 하지만 매번 아, 오늘 내 피부 상태가 어떻지? 오늘은 뭘 발라야 되지? 이런 고민을 하기에는 우리네 삶은 너무 바쁘다 바빠입니다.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저녁에 막 피곤해가지고 잠들기 전에 저희가 그런 걸 하나하나 신경 쓸 시간이 있냐고요, 여러분. 그래서 내가 정말 데일리로 피부 상태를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정말 내 피부를 위해서 매일매일 사용할 만한 패드가 뭐가 있냐 한다면 저는 이 제품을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특히나 제가 이 패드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패드 크기랑 소재도 정말 한몫을 하거든요. 피부에 안전한 비건 인증 소재 패드에 보풀이 없는 양면 패드여서요. 자극이 적게 피부결 정리랑 모공 청소를 해줄 수 있고요. 제가 정말 입 아프게 칭찬하는 패드 사이즈는 여러분, 정말 이 업계에서는 보지 못하는 역대급 사이즈입니다. 제가 얼굴이 작은 게 아니라 이렇게 볼 전체를 덮는 크기라서 토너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얼굴뿐 아니라 목, 팔, 다리와 같은 body care도 같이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즘 같은 환절기에 종아리나 이런 팔 뒤꿈치 각질이 일어난 것도 저는 이 패드로 해주거든요. 에센스를 가득 머금은 이 패드는요, 사용했을 때 철철 흘러 넘쳐서 불편하지 않도록 최대한 패드의 내용물이 잘 머금을 수 있도록 제작되었어요. 진짜 이런 것까지 굉장히 뭔가 섬세하지 않나요, 여러분? 아드망 토너 패드는 이렇게 총 두 가지 제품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모공 케어 수분 충전, 그리고 피지를 조절해주는 수부지용 베르가못 포어 클리어링 패드가 있고요. 각질 케어와 동시에 수분 장벽을 채워주는 건조 건성용 마린켈프 아쿠아 모이스처 패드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수부지용, 건성용으로 이렇게 제품이 나눠져 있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두 패드 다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이 두 제품 다 피부에 올렸을 때 막 즉각적인 화한 쿨링 효과보다는 서서히 은은하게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저같이 좀 민감하고 얇은 피부는 즉각적으로 센 효과가 있는 진정 제품들은 급 홍조가 올라왔을 때는 좋지만 이걸 매일매일 데일리로 쓰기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패드들은 피부 상태에 따라서는 조금씩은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민감한 피부에 자극 없이 피부결을 정리하고 정돈해주고 수분감을 가득 채워주는 느낌이어가지고 제가 정말 손이 안 갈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이 종 다 데일리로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베르가모 패드는 제가 모공 커버 루틴에서도 사용할 만큼 여름철 피부결 정리, 모공 정리가 필요할 때 사용하는데요. 피부 겉은 기름지지만 속건조가 심한 수부지 분들께 추천드려요. 모공 속 트러블을 청소해주고 수분으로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럽게 각질을 불려서 제거해주고 마무리는 모공을 타이트하게 조여주고 보호해주는데 정말 끈적이는 느낌이 없어서 산뜻하게 마무리되더라고요. 평소에 모공을 조여줄 필요를 느끼시는 분들, 화장 무너짐이 걱정이신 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합니다. 두 번째 마린켈프 패드는요. 피부가 건조하거나 딥한 클렌징을 사용한 날, 패드 단계부터 수분을 왕창 충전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데요. 피부결과 각질을 정돈하면서 수분과 영양을 가득 채워주고 마무리로는 수분감을 촉촉하게 쫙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런 수분감이랑 보습감을 느낄 수 있는 이유가 이 안에 들어있는 특허 원료인 호스테일 켈프와 아쿠아리시아라는 굉장히 좋은 그런 성분 때문이라고 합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 가을, 겨울, 평소에 각질이 잘 일어나고 모공 늘어짐이 걱정이신 분들, 화장을 할 때 들뜸 현상을 겪으시는 분들께 굉장히 추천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서 제품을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토너 패드로 입문한 아드망에서 신제품 앰플을 출시를 했어요, 여러분. 제품 하나 제작하는데 정말 오래 걸리고 소비자 의견까지 모아 모아가지고 작정해서 만든 거면 이거 진짜 아드망에서 일 낸 거거든요, 여러분. 저는 출시가 되기도 전부터 브랜드에서 일찍 보내주셔가지고 테스트를 굉장히 오래 해봤었는데 아, 이거 진짜 무조건 마켓 구성에 넣어야 된다 해가지고 제가 정말 열심히 푸시를 해가지고 들고 왔잖아요, 여러분. 사실 처음에는 아, 그 패드에 있는 그 토너랑 비슷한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여러분, 이게 절대 아니에요. 아드망이 제품 하나하나에 정성을 쏟는 만큼 진짜 제품 성분부터 엄청 신경을 썼더라고요. 피부 진정, 보습에 좋다는 건 정말 다 때려 넣었고 아니나 다를까 백화점에 들어간 비싸고 유명한 성분들도 정말 다 넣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아드망 앰플도 토너 패드랑 마찬가지로 두 가지 피부 컨디션에 따라 나눠 사용할 수 있도록 나왔거든요. 먼저 그린 앰플은 진정에 초점을 맞췄는데요. 진정 케어의 대명사 어성초 추출물을 팔십칠 퍼센트나 사용을 했고요. 겉피부만 진정시키는 게 아니라 속 수분부터 피지 개선까지 꼼꼼하게 신경을 쓴 앰플이에요. 클리어링 패드처럼 속건조는 쫙 잡아주면서 피부 진정이 빠르게 되고 마무리감이 정말 산뜻합니다. 두 번째 블루 앰플은 수분감에 초점을 맞춰서 정제수 대신에 보습의 대명사 편백나무 수액을 팔십사 퍼센트 사용하고요. 수분을 채워주는 것뿐 아니라 증발을 방지하고 피부 장벽까지 함께 케어가 가능해요. 실제로 앰플만 발랐는데 이렇게 수분감이 채워지고 수분막이 느껴진다고? 굉장히 신기하고 요즘 같은 날씨에 정말 딱 어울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사실 두 제품 다 고농축 앰플이어가지고 끈적이진 않을까? 약간 이런 걱정이 있었는데 오히려 제형이 굉장히 가볍고 끈적이지가 않더라고요. 또 피부 위에서 미끌거리지 않아서 화장 전에 사용해도 베이스가 쫀쫀하게 잘 먹고요. 수분 지속력도 정말 짱짱입니다. 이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거를 마켓에 안 들고 올 수가 있겠냐고요. 그리고 이 패드랑 앰플은 원하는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조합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 저는 이 베르가모 토너 패드랑 이 블루 앰플 궁합이 진짜 완전 찰떡쿵으로 제 최최최최 최애 조합이거든요. 베르가모 패드로 피부결이랑 모공을 산뜻하게 청소해주고 유수분 밸런스를 조절해준 다음에 그 위에 속건조를 쫙 잡아주고 수분막을 씌워주는 블루 앰플을 같이 사용하면 진짜 피부에 스파 받은 것처럼 피부가 깨끗하고 수분이 꽉 차서 본연의 피부에서 광이 느껴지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진짜 제 찐찐찐 짝꿍 조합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요렇게도 조합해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요렇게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아드망 공식 온라인몰, 올리브영 온라인몰에도 입점을 해가지고 여러분 조금 더 접근성이 쉽게 구매를 할 수 있지만 여러분 이왕 사는 거 좋은 가격에 좋은 구성으로 get하는 게 현명한 소비자의 자세 아니겠어요, 여러분? 바로 마켓 구성 설명을 드릴게요. 참고로 이 구성을 정리하는데 정말 많은 공을 들였고 이벤트 구성이 정말 빵빵합니다.
마켓 일정은 시월 사일 오후 여섯 시 반부터 시월 육일 자정 마감이고요. 아드망 스마트 스토어 지유마켓 전용 페이지를 통해 진행됩니다. 그리고 마켓을 오픈하는 시월 사일 일곱 시에 네이버 라이브를 진행하는데요.
제 첫 라이브 commerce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와가지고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가장 궁금해하시는 마켓 구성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가장 먼저 토너패드 한 개를 정가 이만 오천구백 원에서 만 칠천육백 원으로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토너패드 두 개는 정가 오만 천팔백 원에서 삼만 삼천육백 원으로 삼십오 퍼센트가 할인됩니다. 추가로 휴대용 케이스가 사은품으로 증정이 돼요. 다음부터는 더블 구성인데요. 토너패드 두 개, 앰플 한 개를 정가 칠만 오천칠백 원에서 사만 칠천육백 원으로 삼십칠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요. 마찬가지로 휴대용 케이스 한 개를 증정해드리고 마지막으로 토너패드 두 개, 앰플 두 개를 정가 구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만 구천칠백 원으로 무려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휴대용 케이스가 증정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전 제품 무료 배송입니다.
여러분, 마켓 구성 어떤가요? 제가 진짜 쓸데없는 건 다 빼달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다른 것보다 무조건 할인율을 크게, 그리고 뭐 몇 번 구성부터 무료 배송? No no. 전 제품 무료 배송. 그리고 아 이거는 진짜 꼭 필요하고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다 생각했던 요 휴대용 케이스를 제가 사은품으로 넣었어요, 여러분. 패드 사이즈가 워낙 커서 여행 가거나 외출할 때 요 통에다가 소분해서 다니니까 진짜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진짜 꼭 하나씩 챙겨갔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으로다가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저 잘했죠? 사실 수량을 최대한 준비를 하기는 했는데 사실 보시다시피 구성이 너무 깔끔하고 할인율이 굉장히 좋아서 품절이 빠르게 예상이 되기는 해요. 그래도 진행 사항은 제가 인스타그램을 통해 마켓 내에서 마켓 기간 동안 매일매일 전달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한 번씩 꼭 확인 부탁드려요. 여기에 정말 빠지면 섭하죠. 마켓 이벤트도 정말 통 크게 준비를 했거든요. 먼저 여러분, 제가 마켓 오픈 동시에 네이버 라이브를 진행을 한다고 했잖아요. 라이브 중에 구매 인증을 해주신 분들을 추첨해서 총 이십 분께 앰플 일 종을 증정을 해드리고요. 라이브 이벤트 on air가 끝나기 오에서 십 분 전에 추첨을 해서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보시다시피 추첨 인원이 꽤 많아요. 그래서 이왕 구매를 하신다면 첫날에 네이버 라이브를 통해가지고 앰플 추첨 이벤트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거 정말 정말 추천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구매 인증 이벤트인데요. 마켓 구매 후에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구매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께 선물을 드립니다. 주의사항은 아드망 공식 계정과 지유 계정을 꼭 태그해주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인증해주신 분들 중 총 다섯 명을 추첨해서 옵션 사 번을 증정을 해드립니다. 발표는 마켓 마무리 후에 추첨을 통해 발표된다는 점도 알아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거는 브랜드랑 진행하는 게 아니라 제 마켓을 구매해주시고 참여해주시는 분들께 굉장히 감사한 그런 마음으로 개인적인 이벤트를 하나 더 열었어요. 바로 구매왕 이벤트인데요. 마켓 최고 구매자 한 명에게 제가 정말 정말 잘 다녀왔다고 생각한 호텔 숙박권과 애프터눈티 세트권을 증정을 해드립니다. 이 부분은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참여해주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된 이벤트니까요, 여러분. 이것도 정말 꼭 한번 노려보셨으면 좋겠어요. 배송 일정은 시월 오일 수요일부터 순차 배송, 무료 배송되고요. 모든 씨에스는 아드망 공식 카페친에 평일 열 시부터 열일곱 시까지 가능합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제 데일리 인생 토너 패드 그리고 앰플의 마켓 공지가 모두 모두 끝났는데요. 제가 생각해도 이 구성 너무너무 잘 데려와가지고 지금 저 자신을 조금 칭찬해주고 싶은 그런 느낌. 그리고 정말 앞으로도 여러분들께는 좋은 구성, 할인율이 있는 그런 마켓만 소개를 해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하루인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마켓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